네.
예전에 이 임플란트 있기 전에는 어르신들이 틀니라는 거 많이 사용했잖아요.
음. 네네.
그쵸? 이 틀니하고 임플란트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뭐 하나씩 하는 거랑 전체를 다 하는 건가?
아, 그래서 이제 틀니는 이제 요즘도 쓰죠. 요즘도 쓰는데 이제 틀니는 이가 없는 자리에 이제 여러 개의 이가 없는 자리에 틀니를 만들어서 이제 뺐다 꼈다 하는 그런 이제 예, 그렇죠.
네. 탈착식. 네.
보철물을 말하는 거고요.
네.
임플란트는 이제 인공 치아를 이제 뿌리를 심어서 이제 빼지 않고 이제 원래 이처럼 이렇게 딱 고정식으로 만드는 치아를 이제 보철을 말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요즘은 이제 임플란트 틀니 뭐 이런 이야기도 좀 하잖아요.
네.
임플란트 지지 틀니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치아가 많이 없는 자리 이제 전체 틀니를 해야 되는데 너무 이제 틀니가 잘 빠지니까 이제 임플란트를 뭐 2개나 4개 정도를 심어서 그 위에다가 이제 틀니를 올리면 잘 안 빠지게 이렇게 하는 치료 방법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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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틀니를 오래 쓰시면 틀니가 이제 막 이렇게 움직여요. 계속 이렇게 씹을 때마다.
네, 네, 네.
그러면 잇몸도 아프고 그러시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임플란트를 한 2개나 4개 정도 심어서 틀니가 아주 튼튼하게 틀리긴 틀리긴 하지만 식사하는 게 아주 좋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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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틀니하고 임플란트하고 이렇게 장단점이 있을까요?
그렇죠.
네.
장단점이 이제 뭐 틀니는 뭐 아무래도 이제 뭐 비용적으로 좀 저렴하고 뭐 뺐다 꼈다고 할 수 있으니까 이제 뭐 관리라는 게 그런 게 좀 쉬울 수는 있지만 임플란트가 좀 더 장점은 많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식사 저작력도 좋고 모양도 훨씬 더 좋고 그렇지만 틀니를 꼭 하셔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임플란트를 꼭 못 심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이제 뼈가 너무 얇다든지, 그죠?
음.
뭐 전신 질환이 너무 심해서 이제 연세가 너무 많아, 고령이야.
네. 네.
그러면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꼭 뭐 임플란트 다 좋다는 건 아니고요.
음.
이제 적절히 이제 틀니를 하셔야 되는 분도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저는 틀니가 좀 꼭 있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틀니가 있어야지 왠지 코미디 프로도 <laughs> 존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laughs> 네네. 네.
<laughs> 이게 이렇게 뭐 옹탕 팔자도 웅웅웅 <laughs> 뭐 이런 할머니들이나 이런 장면들이 먼저 떠올라서 말입니다.
네. 네네. 이제는 이제 뭐 미래에는 이제 그런 장면이 이제 저기 코미디에는 안 나올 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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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점 언젠가는 다 사라지는구나라는 말씀이군요.
네. 네네네. 과거 코미디. 네, 네, 네.
네.